아, 날씨 진짜 좋다.
그러게. 진짜 좋다.
어, 다람쥐.
어? 저기 꽃 폈다. 아, 어떡해. 괜찮아? 119죠? 여기 봉무공원 뒤쪽 등산로인데 남자친구가 많이 다쳐서요.
현재 위치가 어디신가요?
여기가 어디지?
주변에 국가지점 번호판 안 보이시나요?
번호판이요?
어, 저기 번호판이 있다.
네, 여기 마마 0363-7076이요.
네, 지금 바로 출동하겠습니다.
괜찮아?
신고했어?
어, 금방 오신대.
와, 저기 하늘 봐. 와, 진짜 예쁘다, 그지?
어, 너무 예쁘다.
어! 네, 여기 803로 1107인데요. 네, 지금 여기 차 사고 났어요. 빨리 좀 와주세요.
저게 뭔데? 지금 뭐 보고 신고한 거야?
기초 번호판이라고 하는 거야.
아, 응급 상황에 위치를 바로 알려줄 수 있으니까 기억해둬야겠다.
맞아. 도로나 산에서 응급 상황이 발생하면 주변을 살펴 국가지점 번호판이나 기초 번호판을 찾아 위치를 알려주시면 쉽게 위치를 찾을 수 있습니다.